오늘 사도행전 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는 성경의 전환점에 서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사도행전 십 장은 이방인인 고넬료, 그것도 완전한 이방인, 이달리아대의 백부장, 신분으로 보나 혈통으로 보나 완전한 이방인, 유대인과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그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게다가 그 성령 받는 현장에 누가 있었냐? 베드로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고넬료에게 사람을 보내서 욥바에 무두장의 시몬 집에 지금 시몬이라 하는 베드로가 있으니까 오라고 해라 라고 하나님이 그에게 명령하시거든요. 그래서 그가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데려오죠. 우리가 욥바라고 하는 도시가 어떤 곳인지 어제 살폈습니다. 바로 요나가 니느웨로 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아, 그런 대적에게 어떻게 말씀을 전합니까? 라고 고집부리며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던 도시가 욥바예요. 그러니까 욥바는 유대인의 고집, 유대인의 완고함, 여기까지는 내가 할 수 있지만 앞으로는 안 됩니다. 마치 그런 고집을 상징하는 이름과도 같은데 베드로가 거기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두장이 시몬, 차라리 내가 동물을 죽여 피를 흘리는 갓바치까지는 내가 상대할 수 있지만 그래도 유대인이어야지 이방인은 안 됩니다 라고 하는, 마치 그 당시 유대인들의 마음, 베드로의 마음을 보여주는 것 같은 도시가 욥바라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에 있는 시몬을 데려오라는 거예요. 데려와라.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준비하십니다. 자, 베드로가 갔다, 갔어요. 그런데 그 갔던 소문이 이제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소문이 참 무섭습니다. 벌어진 사건보다 실은 소문이 더 무서워요. 소문이라는 건 자기 멋대로 덧붙이기도 하고 빼기도 하고 왜곡하기도 하고 일어나지 않은 일이 일어났다고도 하고 아무튼 난리 난리 난리가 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일이 어떻게 해결되는가 하는 거예요. 오늘 십일 장은 참 중요한데 어제 십 장의 이야기가 연결되거든요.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어제 십 장으로 끝났으면 사실 이 성경의 전체적인 변화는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냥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날 수도 있어요. 아, 고넬료에게 일어난 하나의 사건. 그런데 오늘 이 일이 실은 참 말도 안 되는 시기와 질투와 분노로 시작된 일인데 이렇게 십 장의 일을 해명하는 과정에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여러분, 이게 놀라운 거예요.
이 사람의 일은 서로 소문 퍼뜨리고 그걸로 말거리 만들고 그걸로 서로 머리채 잡고 싸우고 너 다시는 안 봐, 이런 식으로 사람의 일이라면 그렇게 끝나버릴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일은 참 아름답게 진행이 돼요. 이게 사람의 부족함과 사람의 연약함을 뛰어넘어서, 사람의 고집과 완고함을 뛰어넘어서 역사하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오늘 십일 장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자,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성령이 임하고 그들에게 세례를 주었다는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자, 여기도 한번 노란색 들고 표시해 보세요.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이게 전해진 소문이에요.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그러면 여러분 이야기를 들었으면 만약에 이들이 흥분한다 그러면 뭘로 흥분해야 됩니까? 왜 이방인들도 하나님 말씀을 듣게 했느냐? 이것 때문에 흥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흥분하지 않아요. 이 절입니다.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자, 비난하여에 일단 보라색, 분홍색을 쳐보시고 비난하여 이게 무슨 얘기인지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뭘 비난했냐면 삼 절에 이르되 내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여러분 일 절과 삼 절이 좀 달라요. 그죠? 일 절에서는 이방인들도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거든요. 그런데 삼 절에서는 뭘 가지고 비난하고 있어요? 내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이걸 문제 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이제 이 절에 비난했다는 말의 원어를 좀 알 필요가 있는데, 이 비난하다라고 하는 말의 원어는 디아크리노거든요. 디아크리노라는 말이 뭐냐면 디아는 나뉜다는 뜻이에요. 분리된다. 그럼 디아크리노라는 뜻은 뭐냐? 본질에서 떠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들의 비난은 본질에서 떠난 비난이다. 그럼 본질은 뭐예요? 일 절의 본질이에요. 이방인에게도 하나님 말씀이 전해졌다. 이게 본질인데 지금 삼 절에서 뭘 가지고 비난하냐? 너 왜 이방인들과 함께 먹었냐? 이걸 가지고 비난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식이에요. 우리는 굉장히 정당하다고 생각하고 우리는 굉장히 내가 맞다고 생각하고 합당한 진리 위에 서 있다고 생각하고 막 이야기를 하는데 결국 그 이야기는 본질을 떠난 이야기라는 거예요. 지금 본질은 이방인에게 하나님 말씀이 전해졌다. 이게 본질인데 우리가 흥분하는 건 너 왜 이방인과 함께 먹었냐? 이거죠. 여러분 유대인들이 이방인과 함께 먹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성경에 써 있습니까? 이방인과 밥 먹지 말라고? 없습니다. 그런 구절은 성경에 없어요. 그럼 왜 안 먹는 겁니까?
랍비들의 유전, 그들의 전승에 아마도 이방인들의 식사는 그 당시에 이방신에게 제사한, 제사하고 나서 먹는 그 이방신에게 바쳤던 음식일 확률이 높으니 그들과 함께 먹었다가는 그러한 이방신의 제물을 먹을 수도 있으니 그렇게 되면 내가 정결함을 잃어버린다는 거죠. 내가 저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그 음식을 함께 먹으면 하나님 앞에서의 정결함을 내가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나의 정결례를 지키기 위해서 그걸 먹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음식을 먹지 않으려다 보니까 그 이방인들과도 먹으면 안 되고, 이방인들과 먹으면 안 되니까 그들과 상대하면 안 되고, 상대하면 안 되니까 만나서도 안 되고, 말도 섞으면 안 되고, 이렇게 그들의 전승이, 랍비의 전승이 발달을 한 거죠. 발전을 한 거예요. 결국에는 성경에도 없는, 하나님은 말한 적도 없는 것을 자기네 그냥 생각으로 계속 만들어서 그걸 지켜오다 보니까 수백 년, 수천 년 지켜오다 보니까 그게 마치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하나님의 법인 것처럼 그들 스스로가 거기 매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방인에게도 하나님 말씀이 증거된 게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이걸 칭찬하고 이걸 높여주고 상을 주진 못할 망정 자기들의 왜곡된 생각에 빠져가지고 너 왜 이방인과 함께 먹었냐. 게다가 지금 표현을 보세요. 할례자들이 비난했다고 그랬어요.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이건 뭐예요? 할례가 그들에게는 최고의 가치가 되는 거죠. 믿음도 아니고 성령도 아니고 오직 할례. 할례가 뭐예요? 율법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은 남성, 남성의 포피를 잘라라. 여러분, 이건요, 극히 일부 남성들에게만 해당되는, 또 이것은 전체 인류에 해당돼도, 해당도 안 되는 유대인들만의 이 정결례인데, 이걸 가지고 모든 세상 사람을 판단하는 거예요. 우리는 할례 받았으니까 훌륭한 민족, 저들은 할례 받지 않았으니까 열등한 민족이라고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거죠. 여러분, 이게 과연 유대인들의 모습인가 하는 거예요. 이게 유대인들의 모습만인가? 그렇지 않죠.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모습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우리의 모습이 과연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을 볼 때 우리가 어떻게 보느냐? 굉장히 열등하게 본다는 거죠. 그들을 보고 안타깝게 여기고 불쌍하게 여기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은 담배 피니까 나랑은 달라. 저 사람은 술 마시니까 나랑은 달라. 저 사람은 주일 안 지키니까 나랑은, 다, 나랑은 달라. 아, 저분은 또 절에도 다녔대. 아, 이건 나랑은 너무 달라. 완전히 사람을 하나님의 백성과 그렇지 않은 백성을 우리 나름대로 판단해버리는 거죠. 우리 식대로 말이죠.
어제 제가 티비를 보다가 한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화가 났어요. 어떤 얘기였냐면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감독이었던 박남옥 감독이라는 분이 계세요. 최초의 여성 감독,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미망인이라고 하는 영화를 찍었어요. 여러분, 천구백오십오 년이면 얼마나 옛날이에요. 그때 영화를 찍었다. 굉장히 앞서간 예술인이죠. 그런데 오직 여자라는 이유로 아무도 투자를 안 해주는 거예요. 여자라고. 그래서 언니가 제작비를 대고 이분이 영화 감독이 현장을 지휘하는데 어떻게 했냐면 아무도 자기 말을 안 들어주니까 밥을 지어서 자기가 밥을 짓고 반찬을 해서 스태프들 밥을 먹여가면서 그렇게 영화를 찍었대요. 결정적으로 남자들과 달랐던 가장 큰 특징이 뭐냐? 한 살짜리 갓난애기를 업고 아무도 애기 안 봐주니까, 무슨 여자가 영화를 찍냐고 아무도 안 도와주니까 갓난애기 한 명을 업고 자기 아이를 업고 형, 영화를 찍었다는 거예요. 아, 근데 그걸 보는데 왜 이렇게 화가 나요? 여러분, 원래 영화판에서 감독이면 얼마나 대단한 지위예요. 감독 앞에 아무도 찍소리도 못하는데 여성이란 이유만으로 투자도 안 해주고 존중도 안 해주고 직접 자기가 밥해 먹여가면서 애기 업고 영화를 찍었다는데 너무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야, 그런데 그게 당연했잖아요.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 사회 후반 작업하러 녹음실 기사랑 작업하자고 갔더니 연초부터 여자가 재수없게 작업하자고 그런다고 거부당했다는 거예요. 아, 그 얘기 듣는데 왜 이렇게 화가 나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십 년대 남녀 차별이 이렇게 화가 나는 일인데 과연 오늘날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을 차별하고 교회에 올까 말까 망설이는 사람들을 우리가 내치는 모습들을 보면 하나님은 얼마나 화가 나실까요? 아니, 지들이 뭐라고 말이야. 내가 조금 더 빨리 은혜 줘서 조금 더 빨리 예수 믿은 게 무슨 벼슬이라고, 지들이 뭐 대단하다고 안 믿는 사람을 깔보고 지금 믿을까 말까 하는 사람들을 비웃고, 아, 저것도 신앙이냐고 말이야. 어? 올 거 뭐고 말 거 말 것 말지 왜 간을 봐? 이러면서 우리는 전도 대상자들이 마음을 안 열면 되게 막 속상하고 분노하고 막, 근데 그런 모습이 지금 이 유대인들의 모습과 뭐가 다르냐는 거예요. 과연 니들이 뭔데 그들을 판단하느냐? 니들이 뭔데 그 영혼, 내가 그렇게 사랑하는 영혼들을 너희가 그렇게 비웃고 있느냐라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 지금 이 본질을 벗어난 비난을 잘 보세요. 그들은 지금 복음을 전하고 온 베드로에게 복음 잘 전했냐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뭘 행하셨느냐라고 묻지 않아요. 말씀이 전해질 때 어떻게 받았냐, 성령이 임했냐, 이거 아무도 묻지 않아요. 뭘 물어요? 너 가서 밥 먹었지? 너 무할례자들이랑 밥 먹었지? 너 그래도 되겠어? 라고 비난하는 거예요.
그 당시 베드로가 최고 지도자 아닙니까? 최고 지도자가 선을 행하고 왔는데, 하나님의 사역을 하고 왔는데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아요. 그리고 자기의 왜곡된 사고로 오히려 최고 지도자를 욕하고 비난합니다. 여러분, 이쯤 됐으면 베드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평소 베드로 같았으면, 아니 말고 귀를 잘라버리는 베드로가 가만히 있었겠어요? 그냥 상 하나 확 엎고, 어? 니들이 말이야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어? 다 때려쳐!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왜? 잠시 후에 봅니다. 자, 먼저 봅니다. 사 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차례로 설명합니다. 그거 왜 그렇게 됐냐면 말이야 라고 하면서 십 장에 일어났던 일을 다시 한번 그대로 설명하는데 오 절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자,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 이 말이 그 말이라고 했죠. 내가 요나의 마음으로 고집을 부리며 완고할 때에, 그때에 더 이상 안 됩니다라고 나의 신앙의 한계를 그을 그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봤다는 거예요. 환상은 누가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여러분, 베드로가 지금 여기서 화를 내지 않고 설명한 이유가 뭐냐면, 자기가 뭔가를 했다면 화를 냈을 거예요. 왜 날 알아주지 않냐고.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나를 비난해? 그리고도 니들이 사람이야? 화를 냈을 거예요. 그런데 화를 내지 않는 이유가 뭐냐? 내가 한 게 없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걸 베드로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화를 낼 수가 없는 거예요. 나조차도 내가 한 게 아니니까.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자, 보세요. 하나님이 환상을 보여줘서 뭘 보여줬냐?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까지 드리워지거늘. 육 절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다 보이더라. 온갖 정한 짐승, 부정한 짐승 다 섞여 있는 거죠. 모든 짐승이 다 섞여 있어요. 그때 칠 절 또 들으니 소리 있어. 자, 노란색 들고 표시합니다. 소리 있어. 아까 오 절에 환상을 보니도 한번 표시해 보세요. 환상을 보니, 오 절에 환상을 보니 이게 하나님 하신 거라고 그랬죠. 칠 절에 소리 있어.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이것도 하나님의 음성이죠. 소리가 있어요. 뭐라고 하시는가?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율법에는 이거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정한 거, 부정한 거 다 계산하고 챙기고 구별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다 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팔 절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자, 분명하게 이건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걸 제가 들었어요. 이건 하나님이 보여주신 환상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맞아요. 그런데 불구하고 뭐라고 그래요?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여러분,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주님이면 주인님이란 얘기인데 종이 주인님한테 그럴 수 없나이다. 이게 말이 안 되죠. 근데 지금 이 말이 안, 말이 안 되는 이게 지금 베드로의 현실이에요. 베드로의 현재의 마음이고 이게 유대인들의 마음인 거예요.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하나님은 명령하시는데 나는 거역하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말씀하시는 나는 내 전통으로 거부하는 거죠. 내 고집으로, 내 완고함으로 거부하는 거죠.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내 고집이죠. 내 경험이고 이것이 내 주장이죠. 저 한 번도 그런 율법을 정한, 이 제가 율법을 거역한 적이 없는데 저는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랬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구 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자, 노란색 들고 표시합니다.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이게 하나님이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하시면 저게 왜 저럴까? 뭐라고 하시느냐? 내게 이르되, 여기부터 노란색으로 다 표시합니다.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자, 하나님이 무슨 말씀하셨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고 하지 말라. 이게 하나님의 안타까운 말씀이셨다는 거예요. 이 일을 경험하고 베드로가 회개하고 고넬료의 집에 갑니다. 여러분, 이게 베드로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내가 가고 싶어 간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의지로, 내 판단으로 간 게 아니고 내가 무슨 뭐 이방인들을 포용하고 마음이 넓어서 그들을 사랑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나를 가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나도 그들을 품을 만한 사람이 못 되고 나도 그들에 대한 적대감이 있고 나도 율법에 대한 이 완고한 고집이 있는 사람인데 나도 욥바에 있던 사람인데 하나님이 나를 강권적으로 끌어서 그들에 가셨다, 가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선교입니다. 선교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너무 연약하고 너무 부족해요. 근데 베드로 고백은 그거예요. 나도 그랬다는 거예요. 나도 연약하고 나도 고집불통이고 나도 하나님을 거역하는 연약한 인간에 불과했다. 그런데 그러한 나를 만나주시고 변화시키고 말씀하시고 설득하셔서 나를 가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나도 지금 너희들을 설득하고 있다는 거예요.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설득을 하고 설명을 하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나에게. 그래서 여러분 쭉 내려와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십오 절. 무슨 일이 벌어졌나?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이게 제일 중요하죠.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이거죠. 성령이 임했다. 내가 말을 할 때 고넬료의 집에, 이방인의, 이방인의 집에 성령이 임하셨다. 이게 지금 계속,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이 사도행전의 핵심이죠. 성령이 임하셨다. 십육 절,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나노라. 여기도 쳐보세요. 노란색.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는 것이 생각났다. 바로 이때로구나. 아, 우리는 이방인에게 물로 세례 주지 않죠.
그게 우리 법이죠. 그러나 우리는 물로 세례 주지 않는데 하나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줘버려요. 이방인에게도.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너희도 주라는 거죠. 그래서 세례를 줬다는 거예요. 십칠 절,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자, 선물이라는 거죠. 여러분, 성령은 선물이에요. 선물은 자격이 있어 받는 게 아니고요. 주고, 주는 사람이 주고 싶어 주는 거예요. 즉 우리도 성령을 선물로 받았으니 아무 자격 없이 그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왜 우리는 자격 없이 받은 선물인 성령을 그들에게는 자격을 따지느냐? 그건 누가 만든 법이냐? 그 고집을 내려놓으라는 거죠. 우리가 선물로 받은 것처럼 그들에게도 같은 선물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말을 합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지금까지는 어떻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막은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까지 아브라함 때부터 계속 내가 너희를 선택해서 너희를 통로로 삼아서 이방인을 구원하려고 한다 계속 말씀하시는데 그걸 아브라함과 유대인들이 다 막은 거예요. 안 됩니다, 하나님. 우리만 구원하세요. 우리만 하나님 백성 할 거예요. 남들은 안 돼요. 그걸 지금까지 막아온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대상자를 내 마음대로 정하고 예수 믿을 사람, 안 믿을 사람, 구원받을 사람, 못 믿을 사람을 내가 정하는 게 뭐냐? 하나님을 막는 거란 말이에요. 저 사람은 우리 교회 와도 괜찮고 저 사람은 안 되고, 저 사람은 행색이 초라하니까 안 되고, 저분은 저명인사니까 되고, 저분은 교회 처음 나오니까 되고, 저분은 옛날에 나왔다 안 나왔다 했으니까 안 되고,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그걸 판단할 만한 기준이 그 어떤 기준도 없다. 어떠한 차별도 불가하다. 남, 여, 나이, 종교, 민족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서 그 어떠한 차별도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노란색을 들고 표시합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내가 누구이기에. 여러분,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는 최고 지도자였어요. 교회 지도자. 그런데 여러분, 그도 하나님을 막을 수 없다. 우리가 뭔데 하나님을 막습니까? 우리가 뭔데 너는 되고 너는 안 된다고 합니까? 나는 되고 너는 안 되는 이유는 뭡니까? 할 수 없다는 거죠. 자, 이것이 뭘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의지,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 비록 유대인들은 지금 자기들의 선민사상에 쩔어서 남들을 평가하고 앉아있고 고집부리고 앉아있고 비난하고 앉아있고 본질에 떠난 비난으로 오히려 일을 망치려고 하는데 이 일을 역전시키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환상을 보여주셔서 고넬료에게 욥바에 있는 시몬을 불러오게 하시고 하나님이 시몬에게 나타나셔서 가라고 하시고 하나님이 성령을 주셨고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하셨어요. 여러분, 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 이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게 십팔 절입니다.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그렇게 비난하던 자들이, 고집부리던 자들이 꺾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셨다는 그 말에 이들이 꺾여요. 그래서 잠잠하여. 이 말이 뭐예요? 할 말이 없다는 거죠. 사과조차 못해요. 너무 미안해서. 아, 우리가 너무 못난 거예요. 우리가 너무 큰 죄를 지은 거예요. 잠잠한 말을 못하면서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여러분, 이게 가장 큰 사과죠. 실제로는 가장 큰 후회고 가장 큰 회개고 반성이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노란색을 들고 표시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아, 그렇구나. 이제는 우리만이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이 친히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구나. 아, 여러분, 여기부터 교회는 달라집니다. 교회는 문을 열기 시작하고, 교회는 섞이기 시작하고, 교회는 만나기 시작하고, 교회는 열리, 열려서 세계를 뻗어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교회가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그러지 않았으면 아시아에는, 대한민국에는, 부산에는, 괴정동에는 성민교회가 세워질 수 없었겠죠. 여러분, 우리는 선민이 아닙니다. 우리는 나만 잘나서 하나님 사랑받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통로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새로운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요. 우리를 통해서 이 복음이 흘러나가야 돼요. 여러분, 파이프가 사명이 뭡니까? 파이프는 깨끗해야 돼요. 파이프에 이거저거 많은 게 끼어 있으면 거기에 물이 흘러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하여져야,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져야 되는 이유는 뭐냐? 그래야 잘 흘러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흘러가야 전해지고 전해져야 삽니다. 나도 살고 우리 사회를 살려내는 방법은 뭐냐? 바로 오늘 이 말씀에 우리가 깨끗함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그럼 주님, 제가 복음 들고 전할 이방인은 누구입니까? 내가 지금까지 마음을 닫고 있던 그에게 다가가서 말씀을 전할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내 가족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는 누구입니까? 물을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이 퍼져나가고 성령의 세례가 일어나고 생명이 변화되는 이 역사 가운데 우리도 동참하여 우리도 사도행전의 한 장을 써내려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그 하나님의 의지 가운데 동참할 수 있기를 우리 하나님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베드로 사도가 하나님의 강권하심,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선교하심을 보고하고 설명하고 간증하는 이 장면을 보면서 저희들, 아, 우리도 베드로처럼 참 못난 사람들인데 우리도 고집부리고 우리도 자기의 경험과 자기의 지식으로 하나님마저 판단하려고 드는 부족한 인간일 뿐인데, 그러나 이런 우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타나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보이시고 하나님이 주도하셔서 하나님의 선교가 일어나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고 못난 우리에도 불구하고 이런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선교가 우리 삶 가운데 펼쳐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완악함을 용서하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넘어서 하나님의 선교가 이루어지는 우리 각자의 삶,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노라고 고백하며 찬양하며 세상을 품고 세상을 변화시키며 나아가는 하나님 백성들, 우리 성민가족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